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태국을 사랑하고 태국어를 아주 쉽게 가르치는 어텀데이지입니다. 네, 여러분, 제가 그동안 shadowing 영상을 업로드를 했었고요. 물론 아직 3개의 영상이 더 남아있긴 하지만 오랜만에 2분 태국어로 돌아왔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요, 조심해라는 표현을 태국어로 함께 공부해 볼 건데요. 조심해는 태국어로 ระวัง, ระวัง이라고 말을 합니다. 그리고 이 ระวัง 뒤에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를 위치해서 표현을 할 수 있는데요. 예를 들어서 차 조심해 는 태국어로 ระวังรถ, ระวังรถ. 여기서 รถ은요, 자동차를 의미합니다. 그래서 차 조심해, ระวังรถ, ระวังรถ. 두 번째 문장은요. 예를 들어서 친구가 뭐 밤에 뭘 사러 간대요. 혼자 나간대요. 그럴 때 너 무조건 조심해야 돼. 너 정말 조심해야 된다. 를 표현해 볼 건데요. คุณต้องระวัง, คุณต้องระวัง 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요. 여기서 คุณ은 너, 당신이란 뜻이고요. ต้อง은 무엇 무엇을 해야만 한다. 그리고 그 뒤에 ระวัง, 조심하다. 그래서 ต้องระวัง은 조심해야만 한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. 그래서 전체 문장 너 꼭 조심해야 돼. 무조건 조심해야 돼 는 คุณต้องระวัง, คุณต้องระวัง 이라고 말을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문장 이거는요. 너 말 조심해. ระวังปาก, ระวังปาก. 여기서 ปาก은 입이라는 뜻이지만 여기서 말로 풀이가 가능해요. 그래서 너 말 조심해는 ระวังปาก, ระวังปาก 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답니다. 조금 더 표현을 늘려서 너 말 좀 말하는 거 좀 조심해. 이럴 때는요, 좀이라는 표현에 หน่อย를 맨 뒤에 위치해서 ระวังปากหน่อย, 말 좀 조심해라. 약간 이런 의미로 전달할 수가 있겠죠. 네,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요, 조심해라는 표현 함께 공부해보았고요. ระวัง 잊지 말고 소리내서 10번씩 따라 말하는 연습 꼭 하셔야 돼요. 알겠죠? 네, 이번 영상도 수고 너무 많이 하셨고요. 이번 영상이 도움됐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태국어 영상은 계속 계속 업로드 되니까요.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. 그럼 우리 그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